여러분, 혹시 하루에 스마트폰을 몇 시간이나 보시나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고 티비로 뉴스를 보고 저녁에는 컴퓨터 화면으로 영화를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루 대부분을 인공빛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인공빛, 특히 스마트폰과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눈 건강을 위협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빛 관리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이 백내장, 황반변성 같은 질환을 늦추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은 카메라와 같습니다. 망막은 필름, 수정체는 렌즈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렌즈인 수정체가 뿌옇게 변해 시야가 흐려지는 백내장, 그리고 필름인 망막 중심부가 손상되어 시야가 찌그러지는 황반변성 같은 질환이 찾아옵니다. 문제는 이런 병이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눈이 빛에 혹사당하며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햇빛은 비타민 디 합성과 생체 리듬 조절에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강한 자외선은 눈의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인공 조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불면증을 유발하고 눈의 피로와 건조를 심화시킵니다. 결국 빛을 잘 관리한다는 것은 좋은 빛은 받아들이고 해로운 빛은 차단하는 것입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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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거리의 사물을 이십 초간 바라보기. 간단하지만 시력 보호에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 자연광 활용. 낮에는 커튼을 열어 자연 햇살로 생활하고 형광등보다는 따뜻한 색 조명을 쓰세요. 자연광은 눈을 편안하게 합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스마트폰과 컴퓨터에는 블루라이트 필터 기능이 있습니다.
야간 모드를 켜두면 눈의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필요하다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도 도움이 됩니다. 자외선 차단. 햇빛이 강한 낮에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단, 반드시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는 렌즈여야 합니다. 값싼 선글라스는 오히려 해롭습니다. 눈 깜빡이기 습관. 화면에 집중하다 보면 깜빡임이 줄어 눈이 건조해집니다. 의식적으로 자주 깜빡이세요. 이것만으로도 안구 건조증을 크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 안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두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육십 퍼센트가 눈 피로와 안구 건조증을 경험했습니다. 반면 이십, 이십, 이십 규칙을 삼 개월 실천한 그룹은 눈 피로 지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작은 습관이 실제 질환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입증된 것입니다. 빛 관리와 함께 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블루라이트를 흡수해 망막을 보호합니다. 연어와 고등어 같은 생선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안구 건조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결국 생활 습관과 식습관이 함께 가야 눈 건강이 지켜집니다. 눈은 단순히 사물을 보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세상과 삶을 연결하는 창입니다. 시력이 떨어지면 글을 읽는 즐거움, 손주 얼굴을 보는 기쁨, 여행의 풍경을 느끼는 감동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눈 건강은 곧 삶의 행복과 직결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노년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얼마나 눈을 혹사시키셨나요? 지금 당장 창밖의 나무나 하늘을 이십 초간 바라보세요. 눈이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눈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눈은 한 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하면 평생의 행복을 선물합니다. 오늘부터 빛 관리 습관을 시작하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 경제, 즐거움, 그리고 마음까지 책임지는 시니어 인생 파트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생활 습관으로 여러분의 젊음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눈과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작은 실천입니다.